최근 농업계에서는 농지 불법 투기를 근절하기 위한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요구가 높아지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가 바로 불법 취득한 농지로 얻은 부당이득을 국가가 환수하는 방안입니다. 국회에서 관련 법안까지 발의되면서 법제화가 이루어질지 주목됩니다. 손현진 기자입니다.
농지 투기 문제의 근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사회적 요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불법 농지 취득에 따른 수익을 철저히 환수해 농지 투기를 근절하는 법안이 발의됐습니다. 최근 김승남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 취득 자격을 받은 행위를 중대범죄에 추가하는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현행법은 재산상 부정한 이익을 취득하기 위해 저지른 죄를 중대범죄로 규정하고 이를 통해 얻은 수익은 몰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행 농지법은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농지를 취득해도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 벌금만 부과합니다. 피의자가 농지 투기로 수억 원의 수익을 얻더라도 환수할 방법이 없고 범죄 수익의 처분이나 은닉을 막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농민들은 이 같은 제도상 맹점을 없애지 않으면 농지 투기를 막는 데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기를 통해서 불로소득으로 가져갔던 것들을 국가가 다시 환수함으로 해서 투기를 하려고 하는 의지 자체를 꺾을 수 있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 때문에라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른바 엘에이치 사태로 농지 투기 문제가 크게 불거지자 농민들은 농지 소유와 이용에 대한 사후 관리가 지나치게 허술하다고 입을 모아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 세종청사 앞에서 열린 전국 농민대회에서는 농지 전수조사와 함께 투기 목적의 농지를 몰수하는 조치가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앞으로 십오 년 뒤에는 전체 농지의 팔십사 퍼센트가 비농민의 손에 들어간다는 암울한 예측이 나오는 상황. 농지 관리 체계를 강화해야 한다는 여론에 힘입어 농지 불법 취득 수익의 환수가 법제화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엔비에스 손현진입니다.